이 수업이 필요할까? 시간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이 수업을 해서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이걸 통해서 뭐 어떤 잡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아닌데 제가 남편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 수업이 있는데 하면 어떻겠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너를 위해서라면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바로 해야지 하고 이제 하게 되었어요. 저를 너무너무 많이 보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우선은 제가 상담을 공부할 때도 제가 다른 사람의 말을 많이 잘 듣고 그리고 그분들에게 도움되는 부분들을 잘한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상담을 하면서도 제 자신을 굉장히 많이 깨지고 그리고 정말 내 안에 치유할 것들이 너무 많다라는 그런 마음을 많이 주셨는데 코칭 수업을 들으면서도 정말 제가 너무 많이 깨졌어요. 아, 내가 다른 사람 말을 많이 듣고 그렇게 했었다라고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경청이라고 하는데 듣지 않았어요. 이 사람한테 어떻게 멘토링을 해주지? 티칭을 어떻게 해주지? 그것만 생각을 하고 항상 사람들의 말을 들었더라고요. 실질적으로 문제가 해결이 안 됐던 거, 반복되는 문제가 있었던 이유가 바로 거기서 있었구나라는 거를 저는 수업 내내 그걸 많이 깨닫게 되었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부부관계에서도 참 많이 갈등이 있었거든요. 근데 항상 저만 맞다고 생각했던 거였어요. 그리고 남편은 나를 이해를 안 해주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아, 내가 남편이 생각하는 거, 원하는 것을 듣지 않았더라고요. 실제적으로 남편의 마음에서, 나의 마음에서 남편을 이해한 게 아니고 제 입장에서 이해하고 자녀들과 관계에서도 제 입장에서 이해를 하니까 엄마는 이만큼 많이 베풀었는데 라고 했던 거. 회사 내에서도 그들과의 관계에서도 또 마찬가지로 제가 그냥 끌고 가는 입장으로 계속 관계를 하고 있었어요. 나는 너무 잘하고 있었어가 생각했던 것이 완전히 깨졌어요. 수업을 들으면서. 아, 내가 너무 많이 관계에서 힘들고 어렸던 부분들이 결국 나의 문제였구나라는 거를 제일 많이 수업을 통해서 듣게 되었고요. 너무 많이 힘드신 분들이 참 많아요. 관계에서. 그래서 부부관계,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너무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고, 또 본인 스스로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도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재 입장은 아니고 조금 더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평신도 사역자로 좀 도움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비전입니다.